예, 저 박정용 사무처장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, 우리 지역에 유명하시고 그리고 지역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을 위해서 한 몸을 바치신 박희강 선생의 그 차남이시고 또 박희강 선생 기념사업회를 또 잘 이끌어오고 계시는데요.
네, 네,
원래 2020년 경자년 박희강 기념사업회 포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 아, 벌써 2011년부터 우리 기념사업에서 생가복원이라든지 또는 기념관 건립에 대해서 발족이 돼가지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, 아직까지 참 뚜렷한 말이 지방비 확보가 안 돼가지고 좀 어려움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1913년도에 국비를 7억을 확보했는데 지방비가 계상이 안 되면은 그것도 국비도 반납해야 될 그런 입장이 생겨가지고 2년 동안 보관해 있다가 국비를 참 반납했는 그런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지방비가 먼저 확보돼 가지고 도비라든지 국비를 확보할 수 있는 내년 10월경 예산에 꼭 반영될 수 있도록 좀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고, 우선 생가 복원하는데 부지가 200평을 지금 받아놓은 게 그걸 확보하고 있습니다. 그래 그것도 이제 반납할 수, 잘 안 되면 반납해야 되니까 우선 생가라도 좋으니 생가 건립에 많은 협조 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.
장 시장님한테 특별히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생가 복원하는데 우리 구미 지역에 독립장 이상 받은 분이 세 분 계시니까 이 세 분을 전부 생가를 국가보훈처에서 생가 지역을 갖다가 현황을 파악해가지고 점 사진하고 사이트에 다 올려놨습니다. 그러니까 지방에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이 독립장 이상 받은 분한테 좀 생가를 좀 지을 수 있는, 복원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
아, 그리고 추가로요.
네.
뭐, 대구에서, 안 그래도 박희강 선생님 오페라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는데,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네. 예. 아, 예. 예. 지트라이트인가, 거기 이제 회사에서 현동은 그 대표가 그 작년에 100주년 행사 때 오페라를 오페라하우스에서 하려 그러다가 예산 확보가 안 돼가지고 그게 이제 완성하지 못하고 금년도 2020년도에 대구 달서구에서 아마 예산 확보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예, 금년 9월 18일이나 19일쯤 돼서 아마 웃는 아트에서 아마 공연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오페라 공연이.
음,
그때 많이 좀 이래 참석하셔가지고 좀 공연 구경도 하러 오시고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
네. 네. 아주 뭐 기대가 많이 됩니다.
예, 예,
사업이 잘 되고 또 전국적으로도 이 박희광 선생님의 업적이 널리 널리 알려져서 자라나는 우리 후학들한테 용기의 그 상징이 될 수 있도록 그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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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하여튼 금년 새해는 경자년 여러분 가정에 다 행복과 참 복이 많이 들어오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기원하면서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
예.